본문 말씀 십이 절을 보게 되면은 시편 기자가 이렇게 외치고 있죠. 여호와여 일어나옵소서, 하나님이여 손을 드옵소서라고 간절히 외치고 있습니다. 시편 기자가 이렇게 외치는 이유는 시편 기자가 바라봤을 때 세상은 참 어지러운데 하나님은 아무 일도 하지 않는 것처럼 그렇게 보이는 겁니다. 하나님이 가만히만 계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불신하는 것은 아닙니다. 분명 시편 기자는 하나님은 살아계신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도대체 왜 하나님은 세상이 이 지경이 될 때까지 왜 가만히 계시는가? 이것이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시편 기자가 던지는 질문입니다. 본문을 들여다보면은 시편 기자의 주변 상황은 참으로 암울하기 그지없습니다. 십삼 절 말씀을 보게 되면은 악인들은 하나님을 멸시합니다. 악인들의 특징이 항상 그렇지 않습니까? 은밀한 곳에서 남몰래 약한 자들을 넘어뜨리기 위해서 이런저런 계획을 꾸미고 있는 자들, 바로 그러한 자들이 악인들이다라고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마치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그렇게 행동을 하고 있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면서 모든 계략을 꾸미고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이 악인들의 기고만장한 모습을 볼 때마다 회의감을 느끼기도 하고 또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분노를 느끼기도 합니다. 악인들은 너무나도 악합니다. 그리고 교활합니다. 그래서 가난한, 가난한 자들, 약한 자들을 억압하기 위해서 온갖 거짓과 속임수를 꾸미고 있습니다. 그리고 악인들로 말미암아 이 힘없는 자들은 피해를 입었고 또 극심한 고통을 겪고 있는 장면이 오늘 본문 말씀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악인들의 계획이 너무나도 형통한 모습과 같이 형통하게 진행되는 것처럼 그렇게 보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가난한 자들은, 그리고 힘없는 자들은 참으로 속수무책으로 당하고만 있는 것 같아서 시편 기자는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너무나도 가슴 아파하고 있고 안타까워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장면을 보면서 시편 기자는 본문 이십, 어, 본문 십이 절 말씀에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 지금 대체 어디에 계십니까? 지금 주님의 백성들이 이렇게 악인들에게 큰 고통을 당하고 있는데 하나님 대체 어디에 계십니까? 하나님 졸고 계십니까? 하나님 가만히 앉아 계십니까? 하나님 어서 일어나셔서 손을 들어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하지만 시편 기자는 여전히 하나님이 살아계신다고 분명하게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변을 보니까 힘든 상황은 여전히 그대로입니다. 아니, 어쩌면 상황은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인들이 더욱 활개를 치는 것 같고 더욱 힘을 발휘하는 것 같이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잘 섬기기 위해서 열심히 예배도 드리고 봉사도 열심히 해봤습니다. 전도도 그리고 선교도 열심히 해봤습니다. 하나님을 잘 믿기 위해서 열심히 말씀 생활과 기도 생활에 집중하기도 해봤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잘 믿는 삶 속에서도 여전히 삶의 문제는 해결되지 않을 때도 있고 심지어는 예상치 못한 삶의 어려움에 직면할 때도 있음을 우리는 자주 경험하곤 합니다. 그렇다면 열심히 믿음 생활을 했는데도 우리의 삶이 나아지지 않고 최선을 다하여 주님께 헌신했는데도 여전히 나의 삶의 문제가 그대로 존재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까? 그동안에 지켜왔던 우리의 믿음을 포기해야 할까요? 주님께 대한 우리의 믿음을 버려야 할까요? 아니요. 절대로 그럴 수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냐하면 하나님은 분명히 살아계셔서 영원토록 이 세상을 주관하시고 통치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약한 자들과 가난한 자들, 외면당하는 자들을 하나님은 여전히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들을 버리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여전히 그들을 반드시 기억하시고 돌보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한번 십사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절 말씀 시작. 주께서는 보셨나이다. 주는 재앙과 원한을 감찰하시고 주의 손으로 갚으려 하시오니 외로운 자가 주를 의지하나이다. 주는 벌써부터 고아를 도우시는 이시니이다. 아멘. 십사 절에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주께서는 보셨나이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지금도 불꽃 같은 눈으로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면밀하게 들여다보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가만히 계신 것 같아도 하나님은 여전히 이 세상 속에서 적극적으로 활동하시면서 모든 것을 지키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과 함께 계시며 그들을 위하여 일하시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제 아무리 악인들이 은밀한 곳에서 속임수를 꾸미고 어둠의 계략을 꾸민다 할지라도 그들의 모든 계획을 하나님께서는 이미 다 아신다는 거예요.
악인들의 계략은 가련한 자들을 비롯하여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문제는 그들의 계획은 결코 호락호락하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악인들은 마치 고린도후서 사 장 팔 절의 말씀과 같이 믿는 자들을 사방으로 우겨싸서 넘어뜨리려 합니다. 악인들의 무리가 맹렬한 기세로 우리를 에워싸게 되면 우리는 큰 두려움과 외로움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마치 세상에 혼자 남겨진 듯한 그러한 기분을 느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면에서 요즘 같은 시대에 우리가 교회에 다니면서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참으로 외로운 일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왠지 우리 주변의 이웃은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을 반기지 않는 것 같고, 가끔 어떤 사람들은 코로나 시국에 왜 굳이 모여서 예배를 드려야 하냐고 의문을 제기하기도 합니다. 실제로 어떤 교회는 어, 지난 크리스마스 때에 그 교회가 정부의 반-, 방침을 준수해서 이십 명을 제한해서 예배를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크리스마스 때 교회에서 예배를 드린다고 주민들의 민원이 들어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공무원들이 실제로 예배 중간에 찾아온 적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것도 우리의 중요한 절기인 십이월 이십오일 주일 낮 예배 때 말입니다. 엄연히 대한민국은 종교의 자유가 헌법으로 보장된 나라인데 언제부턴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많은 제약이 생기고 이웃에게 따가운 눈총까지 받는 상황이 된 듯 싶어서 뭔가 씁쓸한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는 과연 어떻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까? 상황이 어려워졌으니까 우리가 지켜왔던 본질적인 신앙의 가치들, 그동안에 우리가 전통적으로 계속해서 드려왔던 이 예배를 우리는 버려야 한, 한다는 것입니까? 우리가 이것을 다 포기해야 한다는 것입니까? 결코 그럴 수가 없다는 것이죠. 물론 우리는 철저하게 방역 지침을 지키고 우리의 이웃들을 사랑하고 섬겨야 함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의 그 어떤 가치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예배한 것보다 더욱 우선되는 가치는 결코 존재할 수 없다는 사실은 우리는 알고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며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영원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본문 십육 절의 말씀과 같이 당당하게 세상 한복판에서 이렇게 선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십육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는 영원 무궁하도록 왕이시니 이방 나라들이 주의 땅에서 멸망하였나이다. 아멘.
시편 기자는 분명히 선언합니다. 하나님은 영원 무궁토록 왕이신 하나님이시다. 반면에 세상의 왕들을 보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왕들은 결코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일시적이며 제한적입니다. 제 아무리 당대에 세상을 호령해, 호령하면서 수많은 나라들을 정복했던 제왕들도 그들의 수명이 다 하고 나면, 역사가 흐르고 나면 그들은 다 하나같이 티끌과 같이 사라져버렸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중국의 진시황은 어떻습니까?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해서 전국 방방곡곡을 돌아다니면서 불로초를 찾아 헤맸지만 그것도 역시 무의미한 일에 불과했음을 우리는 역사 속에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역사는 이미 우리에게 계속해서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제 아무리 찬란한 영광을 누렸던 사람들도, 강력한 권력을 가졌던 사람들도 결코 영원하지 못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악인들도 마찬가지예요. 제 아무리 그들이 가지고 있는 힘과 능력이 강력하다 할지라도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그들의 악행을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시고 갚으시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이 없다고 여기는 악인들에게, 장차 바람의 겨와 같이 사라져버릴 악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분명하게 나타내실 것임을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악인들을 미워하십니다. 동시에 하나님은 겸손한 자들을 지키고 돌보십니다. 그렇다면은 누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자라는 것입니까? 바로 가장 낮은 마음으로 주님 앞에 겸손하게 예배하며 낮은 마음으로 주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바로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낮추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께서 붙드시는 겸손한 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말씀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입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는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으셨사오니 그들의 마음을 준비하시며 귀를 기울여 들으시고 고아와 압제당하는 자를 위하여 심판하사 세상에 속한 자가 다시는 위협하지 못하게 하시리이다. 아멘. 십칠, 십칠 절 말씀을 보게 되면은 하나님께서는 겸손한 자의 기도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겸손한 자들의 마음을 준비하신다라는 표현이 십칠 절 말씀에 나와 있죠. 그들의 마음을 준비하시며. 그렇다면 십칠 절 말씀에 나오는 하나님께서 준비하시는 그 마음은 어떠한 마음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께서 준비하시는 마음이라는 것은 어떠한 시련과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그러한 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누가 봐도 두려워할 수 없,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준비시켜 주시면 결코 흔들리지 않는 담대함을 얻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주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에 주님은 우리에게 담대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우리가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에 주님은 우리에게 주님의 계획에 대한 확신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또 겸손한 마음으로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주님은 우리의 마음을 만지시고 위로하시며 격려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겸손한 기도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백성인 저와 여러분 가운데 모든 시험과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넘치는 승리를 허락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주님은 온 세상 천지 만물을 만드셨고 지금도 모든 주님의 백성들을 위하여 적극적으로 일하시고 행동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비록 세상에 악인들이 가득하고 그들은 마치 세상이 자기들 것인 양 행동하면서 세상을 움직이려고 하지만 그들이 하는 모든 일들은 때가 되면 안개와도 같이 사라져 버릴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하나님께서는 모든 상황 속에서 저와 여러분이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을 바라보고 의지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오직 주님의 얼굴을 구하면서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내어 맡기는 기도로 나아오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실 준비가 되어 있으십니다. 우리의 기도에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귀, 귀를 기울이고 계십니다. 이 밤에 살아계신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간구를 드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격려하시고 담대함과 확신을 주시는 주님의 놀라운 손길을 경험함으로 새 힘과 회복을 경험하고 누릴 수 있는 모든 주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